대통령은 몇 살부터 출마할 수 있을까? 대통령 선거철이 되면 한 번쯤 궁금해지지 않으셨나요? 대통령은 도대체 몇 살부터 출마할 수 있을까? 오늘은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의 대통령 출마 최소 연령을 알아보고 그 안에 담긴 의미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나라 대통령 출마 나이 제한이 있을까? 우리나라 헌법에 따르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만 사십 세 이상이어야 해요. 이 기준은 천구백오십이 년 이승만 정부 시절 도입되었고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어요. 당시엔 국정 운영의 안정성과 성숙한 리더십이 이유였죠. 하지만 요즘엔 청년 정치인의 진입 장벽이라는 지적도 있어요. 세계는 어떨까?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? 미국 만 삼십오 세, 프랑스 만 십팔 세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인하, 영국 총리 나이 제한은 없지만 하원 의원은 만 십팔 세 이상, 일본 총리 연령 제한은 없지만 국회의원이 되어야 가능, 독일 만 사십 세 이상. 우리나라 기준은 비교적 높은 편이에요. 프랑스처럼 젊은 리더에게 기회를 주는 나라도 있고 한국처럼 경험을 중시하는 나라도 있는 거죠. 출마 연령 제한의 헌법 역사. 출마 연령 제한 처음부터 있었던 건 아니에요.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 헌법 제한 없음. 천구백오십이 년 만 사십 세 이상 규정 도입. 이후 천구백육십이 년, 천구백팔십칠 년 개헌에서도 유지. 이는 경험과 안정성이 중요하게 여겨졌다는 의미예요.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정의당은 청년 진입을 막는 불합리한 제도라며 폐지를 주장하기도 했죠. 역대 대통령의 나이는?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의 당선 당시 나이 살펴볼까요? 최고령 당선자 이승만, 김대중 만 칠십삼 세, 최연소 당선자 박정희 만 사십육 세, 최근 대통령들 윤석열 만 육십일 세, 문재인 만 육십사 세, 박근혜 만 육십 세, 노무현 만 오십육 세. 대부분 육십 대 초반이죠. 시대 흐름과 국민의 요구가 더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젊은 리더들의 시대 가능성을 보여주다. 요즘은 젊은 지도자들도 주목받고 있어요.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삼십구 세, 핀란드 산나 마린 총리 삼십사 세, 미국 시어도어 루스벨트 사십이 세, 조 바이든 칠십팔 세 역대 최고령. 이제는 나이보다 정책, 리더십, 국민과의 소통 능력이 더 중요한 시대예요. 대통령 출마 연령은 단순한 숫자 같지만 그 나라의 정치 문화와 시대 정신을 반영합니다. 정말 중요한 건 나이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비전, 철학, 그리고 국민을 위한 진심 아닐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출마 연령 제한 꼭 필요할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